제 주변에 쥐띠생들을 예를 들면 돈을 벌 수 있다 한다면 앞뒤 판단하지 않고 일단 덤벼들어서 손해를 보고 후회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능력이 좋아서 주변의 사람들이 자꾸 같이 일을 하자고 하지만 서두에 말한 앞뒤 판단하지 않는 급한 성격에 돈도 잃고 사람도 잃으면서 후회하고 반성하는 상황들이 반복적으로 연출되기도 하는데요. 확실한 건 쥐띠는 팔방미인이기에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할 수 없는 양날의 칼날 같은 존재라고 표현할 수 있는 띠입니다. 간단하게 쥐띠의 단점만 몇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부터가 중요한 이야기이니 집중해 주시고요. 그럼 부자의곳간 시작하겠습니다. 어찌 보면 고리타분한 쥐띠들의 성격은 가족 그리고 조직 안에서 서열, 즉 위계 질서를 굉장히 중시하기에 군인, 경찰, 공무원에 딱 맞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꼰대 같은 성격이지만 그만큼 위아래를 잘 보살펴 상시 주변에 사람이 끊이질 않는 타고난 인복을 가진 띠라고 함축해서 설명해 드릴 수가 있는데요. 쥐띠의 트레이드 마크인 명랑한 성격으로 주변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항상 많습니다. 도와주려는 사람이 많다는 것은 사람이 모나지 않고 둥글둥글 누구하든 화합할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쥐해에 태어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놀라운 능력 중 하나, 안 좋은 사고나 일을 피하는 촉은 타고났기에 상황이 안 좋아지면 순간적인 재치로 그 자리를 모면합니다. 또한 아이디어도 많고 뭔가를 쉽게 뚝딱뚝딱 만들어내는 특이한 재주, 마지막으로 창작 그리고 발명하는 기획력이 참 좋은데요. 그러나 여기서 문제는 감각이 지나치게 좋아서 감만 믿고 일을 벌리는 큰 단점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쥐띠생들은요, 내 주변에 나와 맞는 띠가 무슨 띠일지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서 시청해 주시면 아마 더 도움이 되실 테니 한번 들어보시고, 두리뭉실하게 말씀드린 것보단 뭐가 맞고 좋은지에 대해서 콕콕 집어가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쥐띠와 소띠의 좋은 궁합 5가지 이유. 첫 번째, 쥐띠의 유머와 재치 성향은 소띠와는 찰떡처럼 잘 맞습니다. 쉽게 말하면 성격적인 궁합이 너무 좋은 건데요. 같은 말로 표현을 해도 쥐띠 이야기에 유독 표현을 잘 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두 번 말할 거 없이 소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벼운 이야기도 쥐띠생은 소띠생과 대화를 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대화가 끊임없이 이어질 것이고, 동성 간 어릴 적 친구들은 죽을 때까지 한평생을 함께하는 죽마고우들이 많습니다. 혹 이성으로 만나서 친구에서 결혼까지 가는 가정으로 가는, 즉 배우자로 가장 잘 맞는 띠 중 하나가 쥐띠와 소띠입니다. 그만큼 쥐띠, 소띠는 합이 잘 맞는 궁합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쥐띠의 경우 완벽주의자 성향이 강해서 일처리가 상당히 깔끔합니다. 소띠 경우에는 완벽주의자는 아니에요. 우직하게 어떤 일을 끝까지 가져가 마무리하는 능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어떻게 보면 완벽함을 추구하기에 쥐띠생들은 끝까지 일을 마무리하는 것을 많이 힘들어하고, 순간적인 에너지를 빵 한 번에 사용하기에 방전도 빨리 됩니다. 그럴 때 소띠생들이 우직하게 곁에 있다고 한다면 완벽하고 빠른 일처리는 아니지만 묵묵하게 조금씩 앞만 보면서 움직이는 근성을 가지고 있기에 상호 보완적인 관계가 자연스럽게 형성이 됩니다. 그러한 이유로 쥐띠와 소띠는 업무적, 사업적인 관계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세 번째, 쥐띠는 경계심과 의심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찌 보면 본인의 능력에 비해 굉장하게 소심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그로 인해 주변에 좋은 감정을 가지고 접근했던 사람들도 쥐띠의 예민함에 실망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소띠의 경우 정직한 성품으로 인하여 쥐띠의 경계심과 의심에서 빠르게 벗어난다고 하는데요. 처음 만날 때부터 좋은 관계 유지가 될 수 있는 신기한 궁합입니다. 네 번째, 쥐띠는 돈에 대한 욕심이 많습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에게 베푸는 방법을 잘 알고 실천합니다. 소띠의 경우 이런 쥐띠의 모습을 진심으로 존중해 주기에 친구, 이성, 사업 파트너로서 좋은 관계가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쥐띠는 행동이 재빠르며 실천력이 좋은 것에 비해 소띠는 행동이 느리며 실천력이 느립니다. 마치 토끼와 거북이 같지만 경주를 하는 것이 아닌 서로의 장점과 단점이 상호 보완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쥐띠, 소띠의 경우 장점 그리고 단점이 서로 살과 충으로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보완을 해주는 관계라서 궁합이 좋은 것인데요. 서로 무언가 도모한다면 끊임없이 발전할 수 있는 관계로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쥐띠와 용띠의 좋은 궁합 5가지 이유. 첫 번째, 쥐띠가 용띠를 따라다니는 궁합으로 용띠와 함께 있으면 일이 잘 풀리는 궁합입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 항상 쥐띠생은 용띠생을 부러워하며 동경합니다. 그러한 이유로 조건 없이 쥐띠생은 용띠생을 좋아하는데요. 용띠생의 기운이 쥐띠생에게는 긍정 에너지 같은 역할을 해주기에 곁에만 있어도 항시 즐겁고 행복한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쥐띠의 완벽한 일처리 능력이 용띠가 하는 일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용띠의 경우 어떤 일을 끝까지 완벽하게 하는 능력이 다소 부족합니다. 이럴 때 쥐띠의 업무 능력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세 번째, 쥐띠와 용띠의 경우 연인과 부부로서의 관계도 나쁘지 않은데요. 쥐띠의 유머와 재치가 집안을 화목하게 만들어준다면 한 사람만 사랑하는 용띠의 사랑 방식은 쥐띠를 만족시켜 주기에 정말 찰떡궁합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 쥐띠는 희한하게 승부욕이 강한 편이 아니에요. 하지만 용띠는 그 반대로 누구에게도 지고는 못 사는 성격입니다. 그러한 이유로 한쪽은 승부욕이 약하고 다른 한쪽은 굉장히 강해서 서로 자존심이 충돌할 일이 없는 그런 좋은 관계입니다. 다섯 번째, 쥐띠는 말을 조리 있게 재미있게 하기로 유명한 띠입니다. 상당한 재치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용띠 또한 언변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둘이 대화를 한다면 밤이 새는 줄 모르게 잘 통하는 그런 관계입니다. 쥐띠와 용띠의 경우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고 무엇보다 중요한 서로의 공감대 형성이 그렇게 가능한 띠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연인이나 부부로 연을 맺게 되더라도 크게 걱정되는 띠는 아니라서 좋은 궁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쥐띠가 무조건 피해야 할 양띠와 말띠.
공통적인 내용이 많아서 한 번에 같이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쥐띠는 지극히 현실적이며 미래에 대한 계획이 어느 정도 있어야 하는 띠입니다. 하지만 양띠와 말띠의 경우 현재의 삶에 만족하는 띠이며 계획보다는 즉흥성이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를 만들어가는 진지한 관계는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쥐띠는 일처리가 굉장히 깔끔하고 빠르게 일을 합니다. 일에서 오는 만족도가 상당한데요. 양띠와 말띠의 경우 일은 그저 생계를 위한 수단일 뿐이며 일처리 또한 빠르지 않고 완벽하지 않습니다. 동업이나 같은 직장에 근무를 하고 있다면 좋은 관계 형성이 어려우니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세 번째, 쥐띠는 눈치가 빠르기 때문에 상대방의 기분을 빠르게 파악하며 사소한 문제가 발생되지 않도록 노력을 하는 반면 양띠와 말띠는 눈치가 없고 무신경하여 상대방의 기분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한 이유로 대화가 짧아지고 감정의 골이 계속 깊어지는 궁합이라서 연인 관계라면 한쪽이 답답해서 포기할 수 있는 그런 궁합입니다. 쥐띠의 양띠, 말띠 모두 공통점도 없고 인생을 추구하는 방향이 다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연인관계 형성은 서로 상극이기에 정말 어려운데요. 서로 기분을 이해하고 배려해야 하나 무엇보다 지극히 현실적인 쥐띠, 이상주의적인 양띠와 말띠와의 기질적인 차이는 같은 곳을 바라보고 지향하는 동반자의 관계 형성을 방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100% 맞진 않겠죠. 태어난 띠로 서로의 궁합을 말할 수 있다는 것은. 하지만 요즘 유행하는 MBTI로 접근하는 방식보다는 조금 더 우리 삶의 오랜 시간 동안 접해온 것이기에 알아두면 쥐띠생 분들에게 분명 도움이 되실 거라 의심치 않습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